안녕하세요 여러분, 러브앨리씨예요. 오늘은 제가 에이 파이브 다이어리를 정리를 해서 여러분께 한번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어, 촬영을 하게 됐고요. 어, 우선 지금 제가 정리한 에이 파이브 다이어리는 제가 일할 때 사용하는 다이어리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시다시피 제가 해피플래너도 사용하고 있고, 그리고 이렇게 웹스터즈 페이지 육십 다이어리도 사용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에이 파이브는 제가 일하는 내용들만 좀 많이 정리하는 편이거든요. 특별한 건 없지만 그래도 여러분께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 우선 제가 지금 사용하고 있는 거는 이렇게 깔끔한 느낌으로, 어, 다이아몬드 쉐입이 되어 있는 깔끔한, 아, 에이 파이브 다이어리예요. 그리고 여기에 이제 웹스터즈 페이지 마커가 있고요. 그리고 좀 굉장히 굵어서 많이 들어가거든요. 링이 굉장히 커요. 그래서 에이 파이브의 좋은 점이 이렇게 좀, 어, 이렇게 많이 적을 수 있고, 그리고 내용물도 많이 담을 수 있어서 좋은 것 같고요. 그래서 이제 일에 관련된 것들은 다 여기에 제가 적어서 이렇게 정리를 하고 있어요. 자, 그러면 안에도 좀 보여드릴게요. 안에는 이렇게, 어, 좀 세련된 느낌으로 블랙으로 되어 있는, 어, 다이어리예요. 저는, 어, 가끔씩 이렇게 커버도 이렇게 바꿔서 많이 사용을 하고 있는데, 지금은 이렇게 겨울 느낌이어서 그런지 좀 이런 컬러가 따뜻해 보이고 좋더라고요. 어, 자, 그래서 여기 포켓도 굉장히 많이 있는데, 저는 <clears throat> 여기 포켓을 좀 이렇게 꾸미는데 많이 사용하는 거 아시죠? 그래서 그런데 많이 뭐 꾸미지는 않고 이렇게 간단하게 포스트잇들이랑 그리고 클립 이런 것들을 이용해 가지고 이렇게 좀 꾸며놨어요. 이 클립들은 프리마 클립이고요. 그리고 여기 포켓카드인데, 그리고 여기에 이렇게 Get It Done이라고 골드 포일로 예쁘게 되어 있죠. <laughs> 이 접착 메모지도 다 해피플래너 스티커북에 있었던 것들이고요. 그리고 이렇게 저는 이렇게 포켓카드를 이용해 가지고 간단하게 많이 꾸미고 있어요. 이 포켓카드들은 다 아메리칸 크라프트 제품들이고요. 그리고 여기 안쪽에 이렇게 또 이렇게 스티커들, 좀 자주 사용하는 이런 flag 스티커라든지 서클 스티커, to-do list 스티커, 뭐 이런, 어, 그 다음에 구절 스티커, 리멤버 뭐 이런 것들을 여기다가 좀 넣어놓고 사용하고 있고요.
아, 제가 지금 사용하고 있는 모든 제품은 러브앨리씨에서 품절되지 않았다면 구매를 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한번, 아, 사이트에서 브랜드별로 이렇게 되어 있으니까 찾아보실 수 있고요. 그리고 이거는 프리마 스티커인데요. 너무 예쁘죠? 그래서, 어, 너무 예뻐가지고 제가 사용하지는 못하고 이렇게 장식으로 들고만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예쁜 스티커도 여기 있고요. 그리고 이것도 프리마 스티커고요. 예쁘죠? <laughs> 그래서 이런 스티커들도 좀 이렇게 안쪽 포켓에다가 넣어놓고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는, 어, 프리마, 어, 클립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예쁜 팜팜이 되어 있는 클립, 여기 에펠타워도 있고 <laughs> 여기 러브라고 적혀 있는 것도 있고요. 그래서 여기다가 이렇게 걸어가지고 여기 밑에 살짝 이렇게 나오면 저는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해도 되고, 아니면 여기다 꼽아서 바깥으로 빼셔도 돼요. 그렇게 해서, 어, 다양하게 꾸밀 수 있어서, 어, 제가 좋아하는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에 이렇게 안쪽에 원래 이렇게 디바이더들이 다 들어 있었어요. 이 다이어리 안에. 그래서 들어 있었던 그 디바이더에다가, 어, 제가 이렇게 좀 꾸몄거든요. 근데 이 디바이더는 이제 다른 다이어, 다른 다이어리에 있었던 디바이더였던 것 같아요. 아마 <clears throat> 여기 이제 플라워 느낌이 있는 여기에 있었던 디바이더인 것 같은데 제가 좀 섞어서 <laughs> 사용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에다가 앞에 코 투, 투명지를 그대로 쓰고 있고요. 이 투명지 안에다가, 어, 예전에 제가 구절 이렇게 하나 코팅했었던 거 이렇게 넣어놨고, 그리고 이 케이트 스페이드에서 postcard가 왔었는데 너무 예뻐가지고 제가 여기다가 이렇게 마스킹 테이프로 간단하게 붙였어요. 그 다음에 이거는 해피플래너 클립이고요. 자석 클립을 가지고 이렇게 해서 간단하게 고정을 좀 해줬어요. 그래서 예쁘죠? <laughs> 그래서 여러분도 예쁜 이런, 어, postcard나, 어, 이런 게 있으면 이런 걸 사용하셔도 좀 색다른 느낌으로 꾸밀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는 제 이니셜 A가 <laughs> 되어 있는 이니셜 장식이고요. 어, 이 장식은 제가 지금 러브앨리씨에서 판매하지는 않고 제가 여기 미국에서 그냥 구매한 거거든요. 그 다음에 여기에 접착 메모지들도 좀 붙여놨고요. 여기에 이제 다양한 용지들이 들어있는데 여기에서 저는 이렇게 Plan and Do라고 되어 있는 이 용지 같은 경우는, 어, 이렇게 제가 해야 되는 것들을 무조건 적는 용도로 사용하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해야 될 일들이 뭐, 뭐 유튜브라든지 아니면 제 사이트 관련된, 제 러브앨리씨에 관련된 일이라든지 뭐 다양한 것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제 머릿속에 있는 그런 해야 되는 것들을 무조건 그냥 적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쫙 적어 놓고서는 이제 그거를 다른 데로 옮겨서 이제 뭐 주간으로 적는다거나 이런 식으로 해서 하나씩 체크를 하고 있거든요. 좀 개인적인 것들이라 제가 이렇게 접착 메모지를 좀 붙여놨으니까 어, 공개하지 않으려고 이렇게 붙여놨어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적어서 이거를 이제 제가 필요한 곳에다가 적는 용도로 사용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 이렇게 자세히 보시면 이렇게 월도 표시할 수 있게 되어 있고 언제까지 해야 되는지 날짜도 이렇게 적을 수 있거든요. 그리고 다 하고 나서는 여기에다가 이렇게 체크박스에다가 이렇게 표시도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여기에 있는 것들을 다른데 이제 적어, 적고 나서 이제 체크를 하는 편이거든요. 어, 저는 이 용지를 굉장히 유용하게 사용하고 있어요. 그래서, 어, 제가 음, 복잡할 때는 그냥 무조건 이렇게 다 적을 수 있으니까 좋더라고요. 그 다음에 이제 뒤에는 이렇게 메뉴라고 해서 월요일부터 일요일까지 해서, 어, 일 주, 이 주, 삼 주, 사 주, 오 주 뭐 이런 식으로 달로 표현할 수 있게 해놨거든요. 그래서 뭐 여기에다가, 어, 이렇게 밀 플랜, 그러니까는 한 달 동안 먹을, 어, 음식들을 뭐 이렇게 적으려고 메뉴라고 되어 있는 건지 모르겠는데, 음, 저는 여기에다가 예전에는 그렇게, 어, 밀 플랜을 하기도 했었는데 해피플래너에 밀 플랜 할 수 있는, 어, 식단을 계획할 수 있는 용지가 따로 있거든요. 그래서 요즘에는 거기에다가 제가, 어, 이렇게 밀 플랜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 용지는 이렇게 제가, 어, 그렇 메뉴 하는데 사용하지 않고 그냥 뭐 한 달에 제가 해야 되는 것들이 월요일부터 일요일까지 있을 경우 이렇게 좀 적어서 표시하는데 그냥 사용하고 있거든요. 그리고 이제 원래 여기에다가 밀 플랜을 했을 경우에 이제 사야 되는 것들을 적을 수 있는 쇼핑 리스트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다가 사야 되는 것들을 다 적을 수 있게 되어 있고요. 자, 그다음 그래서 굉장히 이것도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 용지예요. 그래서 이 용지들이 좀 많이 원래 들어 있어 가지고 계속적으로 잘 활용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 이건 데코 용지 여기 다이어리에 들어 있었던 거고, 그 다음에 디바이더, 그 다음에 예전에는 뭐 제가 다른 다이어리들을 이렇게 디바이더를 많이 꾸며서 사용했던 거 아시죠? 예를 들어서 이런 어, 이 다이어리에 예전에 제가 여러분이랑 이렇게 꾸몄었던 적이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디바이더도 이렇게 포켓카드랑 그다음에 장식들로 이렇게 꾸며가지고 이렇게 사용을 했었었는데, 이제 요거는 놔둬놓고 <laughs> 여기에 그냥 있던 것들을 활용하고 있거든요. 그 러브라고 적혀 있어서 이것도 좀 fancy하고 멋스러워서 쓰고 있고요. 그 다음에 벨룸지는 예전에 있던 거 여기다가 다시 넣었는데, 이 벨룸지는 웹스터즈 페이지, 어, 스크립 박스라고 해서 제가 그 스크립 박스 오픈하는 거 예전에 보여드린 적이 있었잖아요. 거기 들어있었던 벨룸지예요. 그래서 지금 세일 굉장히 많이 하고 있으니까 들어가서 한번 확인해 보시면, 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는 이제 용지가 또 있는데, 이거는 이제, 어, 위크로 해서, 어, 꾸밀, 적을 수 있는 용지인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위크 이렇게 해서, 어, 첫 번째 주, 두 번째 주, 뭐 세 번째 주, 네 번째 주 이렇게 해서 라인으로 되어 있는 용지인데, 어, 이 용지는 이제 그 주에 해야 되는 것들이 많을 때 이렇게 적기도 하고, 아니면 제가 뭐 정리할 거 있을 때 좀 많이 적는 편이에요. 그래서 그럴 때 사용하고 있는 용지고요. 그 다음에, 어, 그 다음에 이 용지 이제 뒤에 이렇게 스케치라고 해서 페이지가 있어요. 그래서 이 스케치 페이지에다가는 제가 이렇게 머리가 복잡할 때 다이아그램 형태로 해서 이렇게 사선 형태로 해서 제가 해야 되는 것들을 한번 막 그려보는 식으로 많이 사용을 하고 있거든요. 여러분들도 해야 되는 게 좀 많을 경우는 그런 식으로 한번 그림을 그리면서, 어, 이렇게 트리 형식으로 이렇게 가지를 치면서 한번 그림을 그려보시면, 아, 어떻게 해야 되는지가 좀 보일 거예요. 그래서 좀 큰 그림을 그려놓고 그 다음에 디테일한 것들을 그리면서, 그러면 오늘 해야 되는 게 뭔지 확인이 되잖아요. 그래서 그런 식으로 역으로 해서 내가 이번 달에 해야 되는 게 뭐고, 그리고 이번 주에 해야 되는 게 뭐고, 그리고 오늘 내가 해야 되는 게 뭔지를, 어, 좀 트레이싱해서 찾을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clears throat> 그럴 때 이제 브레인스토밍 할 때 좋고요. 그리고 이제 여기 디바이더에는, 어, 예쁜 스티커도 하나 붙였는데 이 스티커 너무 예쁘죠? <laughs> 이거 너무 예뻐서 여기다가 붙여놨고, 글램결 아니면은 여기 오육육 스티커북에서 제가 꺼냈던 것 같거든요. 어, 그 다음에 아, 이제 이 용지는 <clears throat> 이 용지 제가 좀 많이 쓰고 있는데, 이 용지는 그냥 이렇게 라인 용지거든요. 그냥 라인이 되어 있는데, 아까 첫 번째 페이지 같은 경우는 이제, 어, 제가 뭐 구매해야 되는 거라든지 뭐 이런 것들 list up해서 제가 여기도 제 이제 개인 정보들이 좀 많이 적혀 있어서 이렇게 좀 가려놨어요. 그래서 제가 앞으로 해야 되는 목표라든지 제가 가지고 있는 골, 그런 것들을 좀 적어서 표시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어, 여기는 어, 이제 파이낸스에 제가 뭐 결제해야 되는 게 있을 때 이렇게 결제해야 되는 것들을 적거나 아니면 결제한 것들로 좀 적고 있고요. 제가 지금 한번 다 정리를 해서 사용했던 페이지들을 많이 뺐어요. 그리고서는 지금 새로 좀 적어 놓은 거거든요. 그 다음에 여기는 유튜브 관련된 건데, 이거 이제 제가 촬영하고 싶은, 음, 타이틀들을 적어 놓고 그 다음에 그거에 대해서 어느 정도 했는지를 표시하는 건데 괜찮은 것 같아요. 그래서 아무래도 그냥 라인 용지니까 여기다가 이제 촬영했는지, 편집, 녹음, 썸네일, 업로드, 답변 이런 식으로 해놨어요. 그래서 제가 해, 하고 싶은 영상에 대해서 어느 정도 했는지를 표시할 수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스티커를 좀 붙여가지고 이렇게 재밌게, 어, 표시를 하고 있고요. 이런 식으로 이제 제가 유튜브 촬영하고 싶은 것들도 list up해서 적고 있으니까 뭐 혹시 보고 싶은 거 있으시면 어, 아래 코멘트에 적어주세요. 그러면 제가 여기 다 적어놨다가 또 여러분들께 쉐어하도록 할게요. 그래서 이렇게 라인 되어 있는 페이퍼인데 이제 제가 이렇게 카테고리를 만들어서 좀 다양하게 사용하고 있어요. 그래서 어, 아무래도 제가 개인적인 것들은 제 해피플래너, 미니 해피플래너에다가 제 정리도 하고 있고, 그리고 또 버젯 플래너라든지 요리, 어, 하는 플래너라든지 그런 것들이 제가 다 따로 있잖아요. 그래서 거기에다가 다 하고 있기 때문에 여기는 순전히 제 일에 관련된 러브앨리씨에 관련된 것들, 그리고 유튜브에 관련된 것들, 뭐 이런 것들만 이렇게 좀 정리를 해놓고 있어요. <clears throat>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제 카테고리를 만들어 가지고 사용하면 굉장히 좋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렇게 해야 될 게 좀 많으실 때는 이런 식으로 이제 순서를 위에다가 좀 적어 놓고서는 이렇게 하나씩 체크하면서 하면 좀 더 <laughs> 재미있게 하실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자, 그 다음에는 어, Be Creative라는 벨룸지를 이렇게 넣어놨고요. 이 벨룸지는 원래 이렇게 맨 앞에 사, 이 다이어리 구매하시면 맨 앞에 들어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그걸 제가 이렇게 뒤쪽에다가 좀 넣어놨고요. 그 다음에 여기 있었던 디바이더인데 여기에다가 예쁜 스티커도 좀 하나 붙여놨고요. 이렇게 좀 스티커 활용을 많이 하시면 그냥 간단하고 심플하게 꾸미기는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여기에는 protector를 하나 넣어놨는데 이것도 웹스터즈 페이지 거거든요. 다양한 모양이 되게 많아요. 그런데 저는 이 모양을 이렇게 넣어놓고 여기에다가 포켓카드들로 이렇게 좀 꾸며놨고요. 제가 좋아하는, 어, 좀 문구들 그런 것들 위주로 이렇게 해놓으면, 어, 영감을 받기도 좋고, 음, 볼 때마다 또 기분도 좋더라고요. 여기다가 뭐 사진이라든지 아니면 스티커 같은 거 이런 거 보관하셔도 돼요. 그러니까 저는 이렇게 구절을 굉장히 좋아해가지고 좀 이런 구절 예쁜 것들을, 어, 이렇게 많이 적어놓은 편이, 넣어놓은 편이고요. 이 월간 용지에서 이제 십일월로 가서 여기 탭에 Today 탭이 있죠. 그래서 이 탭을 이용해서 이렇게 열었고요. 여기 탭에는 이렇게 자로 되어 있는데 이렇게 한 번에 페이지 열기가 너무 좋아서 여기다 꼽아놨고요. 여기에다가 해피플래너 이제 접착 메모지들 이렇게 붙여놓고, 이런 접착 메모지들은 이렇게 위에 붙여가지고 이렇게 표시하는데 굉장히 좋거든요. 그래서 그런 거 표시할 때 좀 사-, 자주 사용하려고 여기다 붙여놨고요. 뭐 스티커를 좀 꾸며놓은 거고, 그 다음에 이것도 벨룸지 웹스터즈 페이지 그 스크랩 박스 안에 있었던 벨룸지를 제가 잘라가지고 이렇게 펀치해가지고 넣은 거예요. 예전에 제가 이거 만들었던 영상이 있었는지 모르겠는데 한번 보여드린 적은 있었어요. 그죠? 자, 그 다음에 십일월로 가서 지금 십일월 달이니까 그래서 지금 뭐 많은 걸 하고 있진 않아서 이렇게 뭐 많이 복잡하진 않아요. 그래서 이렇게 십일월 달 간단하게 뭐 마스킹 테이프, 어, 이 마스킹 테이프로 어, 이렇게 꾸민 거고요. 이 마스킹 테이프는 이렇게 발렌타인 원래 느낌으로 되어 있는 건데 여기서 리본이 예뻐가지고 제가 이 리본으로 밑에만 좀 꾸며놓고 그 다음에 이거는 해피플래너 스티커 이렇게 좀 붙여놨고요. 그리고 뭐 저희 할인 행사하고 있는 거 뭐 이런 것들도 좀 적어놨어요. 그리고, 어, 지금, 어, 창고 정리 세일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번 달에 창고 정리 세일을 하니까, 어, 이, 지금 이십이일까지 할 생각이거든요. 그러니까 다음 주 일요일까지, 어, 사이트 오셔서 창고 정리하는 제품들 저렴한 가격에 구매하실 수 있어요. 그래서 다이어리들도 지금 할인 굉장히 많이 하고 있으니까 들어와서, 어, 그동안 구매 못 하셨던 분들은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이제 그런 이제 이벤트 같은 것들 좀 적어놓고, 그리고 사이트 업데이트 해야 되는 것들 뭐 이런 것들 좀 적어놨고요. 그리고 뭐 십이월도 아직 뭐 많진 않지만 중요한 것들만 좀 적어놨고요. 그래서 뒤쪽 페이지에도 이렇게 라인이 되어 있어서 그 한 달을 좀 정리하는데 사용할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거는 데코 용지 원래 들어 있었던 거고, 그 다음에 디바이더로 섹션을 구분해 놓고, 그 다음 탭에는 이렇게 위크가 들어있어요. 그래서 주간 용지거든요. 주간 용지는 이거는 이제 제가 예전에 이렇게 가을 느낌으로 꾸몄었던 건데, 어, 예뻐서 그냥 넣어놨어요. 빼지 않고. <laughs> 그래서 이렇게 가끔씩 보면 예뻐가지고 이렇게 넣어놨고요. 클립으로 이렇게 고정도 해놓고 데코도 해놓고요. 자, 어, 이거는 영상 찾아보시면 아마 제가 예전에 촬영했던 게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꾸며놨고, 그래서 이거는 이제 제가 이번 주 사용했던 건데요. 뭐 이것도 뭐 많이 꾸미지는 않아요. 아무래도 일에 관련된 음, 페이지다 보니까. 그래서 이렇게 제가 해야 되는 것들을 좀 적고 체크하고 그런 식으로 사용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예를 들면은 뭐 이렇게 박스를 해가지고 이렇게 제가 한 것들을 이렇게 좀 체크를 하고, 그리고서는 이제 못한 것들은 이렇게 좀 치-, 이렇게 표시를 해가지고 그 다음에 며칠 후에 뭐 다시 한다거나 이런 식으로, 어, 정리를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도 좀 페이지 바로바로 열기 편하게 이렇게 탭을 하나 넣어놨어요. 그리고 여기에도 이제 제가 아, 앞으로 해야 되는 것들 리스트 같은 거 여기다가 좀 넣어 놓으면 이 탭만 이렇게 빼가지고 계속적으로 또 그 다음 주 이렇게 옮겨서 사용할 수 있으니까, 어, 매주 해야 되는 게 있거나 아니면 이렇게 long-term goal, 그러니까, 음, 꾸준히 해서 이루고 싶은 목표가 있으시다면 이런 탭을 활용하셔가지고 여기에다가 이렇게 포스트잇 같은 걸 붙여 놓으시면 계속적으로 꾸준히 보면서, 어, 할 수 있으니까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식으로 여러분들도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좀 적어놨는데 여기 가리려고 이렇게 예쁘게 좀 가려 놓은 거고요.
어, 그 다음에 예, 그래서 이렇게, 어, 한 주는 이렇게 좀 크게 크게 이렇게 월, 화, 수, 목, 금, 토, 일까지 되어 있어서 굉장히 좋고, 그리고 그 주에 해야 되는 것들 여기 또 적을 수 있어서 좋아요. 그래서 에이파이브의 장점이 그거잖아요. 이렇게 용지가 넓고 페이지가 크다 보니까 이렇게 많이 편하게 적을 수 있고, 그리고 이렇게 넓어서 이렇게 종이를 빼지 않고 여기서 바로 이렇게 적을 수 있고, 그래서 좀 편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일에 관련된 거는 여기다가 적는 게 좋은 것 같아가지고 이렇게 사용하고 있고, 에이식스 같은 경우는 제가 이제 개인적인 뭐 정보라든지 뭐 이런 다양한 이제 제가 꾸준하게 이제, 어, 보관해야 되는 정보들 뭐 그런 것들 위주로 좀 많이 적고 정리를 하는 편이에요. 그래서 여기 에이파이브는 제가 쓰고 나서 이렇게 바로바로 뭐 빼서 뭐 이제 다른 다이어리에다 보관을 해 놓는다거나 뭐 그런 식으로, 어, 사용을 하고 있고요. 자, 그래서 이렇게 해서 페이지가 끝났고요. 그래서 이렇게 주간 뒤에 이렇게 좀 글이 적혀 있고, 여기 원래 들어있었던 데코 용지들이에요. 그 용지들은 저희 뒤에다가 이렇게 다 넣어놨거든요. 나중에 뭐 섹션을 구분하고 싶을 때 쓰려고 이렇게 디바이더나 이런 것들도 그냥 이렇게 넣어놨고요. 그 다음에 원래 이 용지가 이제 맨 앞에 있었던 건데 여기에다가 개인정보 이렇게 적을 수 있는 용지고요. 그 다음에, 아, 그 다음에 여기에 이렇게 이제 카드 포켓 같은 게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다가 이제 뭐 예전엔 데코도 했었었는데 저는 지금 여기에다가 이렇게 스티커라든지 이런 걸 좀 넣어놨고요. 여기에다가 이제 뭐 제가 해야 되는 거 적어가지고 아까 보여드렸던 이런 탭에다가 이렇게 붙여가지고 이제 계속적으로 본다거나, 어, 그런 식으로 사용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굉장히 좋더라고요. 이 다이어리는 굉장히 좀 효율적인 <laughs> 다이어리라고 보시면 돼요. 이렇게 다른 다이어리들은 제가 꾸미고 이렇게 제 취미 활동이라면 여기는 실질적으로 제가, 어, 필요한 정보들을 적고 그 다음에, 어, 이제 제가 일에 관련된 것들을 정리하는, 어, 그런 실질적으로 사용을 좀 많이 하는 다이어리라서 이런 것들이 많이 들어있고요. 그리고 그래도 이렇게 좀 장식용품도 제가 포켓에다가 좀 넣어놨어요. 그래서 이렇게 포켓에다가 이렇게 장식 같은 거 많이 넣어놨고, 그냥 이렇게 꾸미는 장식품들로 많이 넣어놨고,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디바이더 맨 뒤에다가 넣어서 이렇게 page protect 하는 용도로 넣어놨고요. 그리고 뒤에 이렇게 포켓이 있는데 뒤에 포켓에는 여기도 이제 스티커들이 들어있는데 이 스티커들은 좀 이렇게, 어, 제가 다이어리 계획할 때 쓰기 좋은 용도 스티커들은 여기다가 좀 이렇게 찢어서 넣어놨어요. 그래서 결제 관련된 것들 뭐 이런 거, 어, 회사에서 아무래도 많이 사용하게 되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 좀 넣어놓고, 이 스티커는 잠시만요. 이 스티커는 일공공구 이 스티커북에서 제가 꺼낸 거예요. 그래서 이 스티커북 안에 좀 이렇게 다양한, 어, 데코도 할 수 있는 것들도 굉장히 많고, 그리고 이제 꾸준히 사용할 수 있는 게 많아가지고 여기서 몇 장 뜯어서 지금 여기다가 넣어 놓은 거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스티커 같은 거 자주 사용하시는 거는 포켓에 넣어놓고 쓰면 좋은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어, 여기에 이제 펜 하나 있는데 이거 예전에 이제 보여드렸던 펜이죠. 크리스탈 느낌의 펜. <laughs> 여기 참도 있어서 예뻐가지고 이렇게 앞을 돌려가지고 사용하는 건데 굉장히 부드럽게 잘 접혀서 제가 여기다 뽑아놓고 이제 사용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펜 룹이 이렇게 두 개 있어요. 그래서 펜을 두 개 넣을 수 있고요. 지금은 솔-, 제가 다이어리 지금 꾸밀 때 많이 사용하는 거는 해피플래너, 어, 펜, 어, 그냥 잉크펜 같은 거거든요. 이렇게 잉크펜 같은, 어, 펜 사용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하이라이터들을 많이 사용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런 이제 하이라이터를 이용해 가지고 이제 뭐 타이틀 같은 거 이런 거 표시하는데 사용을 많이 하고 있는 펜들이고요. 자, 그리고 여기 이제 장식. 자, 이렇게 해서 제가, 음, 제가 일하는 데 <laughs> 사용하고 있는 제 에이파이브 다이어리를 이렇게 간단하게 좀 보여드렸어요. 어, 뭐 여러분들이 다이어리 사용하시면서 이렇게 계획하시는데 조금이나마 뭐 도움이 됐는지는 모르겠는데 재밌게 보셨으면 엄지척 해주시고요. 그리고 다음에 또 제가 또 재밌는, 어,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할게요. 그러면 좋은 하루 보내세요. 바이.
These are the days. These are the days we won't forget.